오늘은 요르단 친구와 함께 요르단대학교 북문 쪽에 있는 중국집에, 정문이야?
정문 아니야, 정문.
네. 요르단대학교 정문 쪽에 있는 중국집에 왔어요. 갖고 오늘은 날씨도 춥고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뜨끈뜨끈하게 훠궈 먹으려고요. 지금 빤빤 시켜갖고 하는데 지금 훠궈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저기. 네, 반반 이렇게 해서 훠궈 이제 재료 한번 시켜볼게요.
어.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먹으려고요.
오케이.
谢谢.
그치.
그래서 일단 국물 끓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안 맵게 먹으려면 요거 약간 소스 요게 해갖고,
이제 끓일 때 나오면 돼? 근데 숟가락은 없잖아.
아니 요거 그냥 이렇게 젓가락으로 해서 먹는 거야.
아.
중국은 숟가락 잘 안 써. 한국만 거의 숟가락 많이 쓰지 중국이나 일본은 거의 젓가락.
아니, 국물은 안 마셔도 돼?
원래 중국 이거 국물 안 마셔. 한국 사람들만 <laughs> 이거 한국 패치돼 갖고 국물 마시는 거지 안 마셔 원래.
아,
그거 알아? 일본 라면 같은 거 있잖아. 중국 라면도 국물 원래 안 먹어. 면만 먹어. 그래서 일본 라면이나 중국 라면은 그 국물이 좀 짜. 근데 한국은 국물도 같이 밥 말아 먹고 하니까 국물이 일본하고 중국보다 덜 짜지.
음, 그러면,
저희는 요르단 암만의 7서클에 있는 수에피에 라는 동네에 왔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차파티라는 인도 음식점에서 음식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예, 프랜차이즈 회사고요.
프랜차이즈.
저희는 건물 2층으로 들어왔고 내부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망고라시 나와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먹어봐. 달달하니 맛있네. 걸쭉하고. 이게 뭐라고?
샤와르마.
샤와르마? 여기는 감자 되게 크게 나온다.
음,
손가락 굵기로 나오는데?
먹어봐요.
하심, 나 이거 찍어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먹어봐.
그거, 원래 샤워르마는 마늘 소스랑 먹어야 돼.
그럼 마늘이야? 이것도 뜯어서 드셔보세요. 이게 인도식 샤와르마라고?
음, 아, 음, 먹어보세요.
닭고기가 이렇게 빨갛게 해서 탄두리 치킨 마냥 빨갛게 나오는 거? 맛있겠네. 네. 나도 먹어봐야 되겠어요. 저는 이거 샤와르마 포크로 해갖고 칼로 스테이크 썰듯이 썰어서 먹고 있는데 요르단 친구가 그렇게 먹으면 맛없다고 <laughs> 진정한 맛을 느끼려면은 종이 이렇게 포장된 채로 해갖고 손에 잡고 한 입 베어 먹어서 해야지 맛있다고 막 그러네요. 근데 맛있긴 맛있네요.
괜찮아.
شكرا. عفوا حلوة.
그리고 버터하고 갈릭 난하고 이건 뭐라고 그랬지 이거?
이거 마살라 치킨,
이렇게 해서
버터 치킨,
이거하고 이거 만두 같은 거 사모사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치킨, 사모사.
여기가 어디라고요?
와칼랏 스트리트.
와칼라트 스트리트라고 하는데 여기가 코로나 이후로 침체기에 빠졌다가 아직까지 복구가 안 되고 있대요. 그리고 이 근처에 또 어떤 게 생겼다고 하는데 지금 그거 보러 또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걸어서 한 몇 분 거리?
18
18분 정도 걸리는 데인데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가 무슨 village라고요?
세피의 Village.
여기가 조금 요즘엔 조금 여기로 중심이 이동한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조금 차 한잔하고 하던지 하고 가려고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 수박이?
응?
수박.
워터멜론?
아니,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 요즘?
몰라?
팔레스타인 국기야.
아, 그래?
수박으로 했어. 왜냐면 아마 그 인스타에서 인터넷에서 팔레스타인 관련 포스트들은 다 삭제하잖아, 인스타에서.
어. 아, 그래?
그래서 국기를 일부러 수박으로 바꿨어.
응.
같은 색깔이야.
아, 검은색, 하얀색, 빨강색, 이렇게 초록색 들어가서.
초록색.
근데 왜 인스타
내 생각엔 아마 그래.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어.
여기 둘러보는 느낌이 마치 우리 그거 같지? 김포에 갔을 때 아라뱃길 현대 아울렛 있잖아. 거기 약간 작은 작은 현대 아울렛 느낌.
그리고 인사동.
쌈짓길.
인사동, 맞아.
쌈짓길 그렇게.
이거 있잖아.
규모가 막 아주 거대하게 크진 않아도 여기서 뭐 간단하게 술도 마실 수 있고 뭐 차도 마실 수 있고 뭐 그 다이소 짝퉁 있잖아요. 중국에서 만든 거 미니소. 그런 데서 뭐 간단하게 무슨 물건 같은 것도 살 수 있고 그렇게 돼 있어요. 1층 한쪽에 중화민국 타이완 그 밀크티 집 있어가지고 밀크티 먹으러 왔습니다. 하나는 뭐라고 하죠? 이거? 흔히 먹는 타로 버블티하고 이거 녹차 버블티 이렇게 했습니다.
타로, 타로.
여러분 근데 이거 아세요? 이거 미들 사이즈거든요. 근데 두 개 해갖고 한국 돈으로 한 18,000원 돈이에요. 이거 요르단 물가가 와 장난 아니구나 생각을 해요.